자, 비지오 허니가 왔어요. 타사 대비 효능은 너무 좋은데 삼분의 일 값이라고 너무 좋아하시는데 공구 가격으로 진짜 싸졌죠. 근데 거기에서 사월부터 가격이 올라요. 그래서 저희가 백 개 스틱, 오십 개 스틱 구매하셨을 때 최초로 만 원 금액을 할인해드려요, 여러분. 캔디도 지금 다 떨어져서 저 항상 시켜서 먹었거든요. 이것도 열 개를 시키고, 그리고 비지오 허니 백 개를 시키면 오십 개짜리 큰 박스 두 개가 가고요. 거기에다가 열 개짜리 프로폴리스 마누카 꿀을 이렇게 백십 개를 받는데 만 원 할인이에요. 여태까지 선물 증정만 있었지 금액 할인은 처음이고 이제 다음 달부터 가격이 이제 소폭으로 오르게 돼요. 최저가로 주문하셔서 이렇게 선물 다 받으시고 가격 할인까지 받아보세요, 여러분. 아, 저는 진짜 너무 든든해요. 집에 오십 개짜리가 몇 박스 있는데 저희는 제가 하루에 두 포씩 먹고 준이 아빠도 먹고 준이도 먹고 하루에 한 포씩 그러다 보니까 진짜 금방 먹거든요. 뭐 캔디도 백 개를 시킨 게 요거는 운전하면서 졸릴 때 먹어도 너무 좋고 마누카 프로폴리스 캔디인데 엠지오가 육백이에요, 여러분. 저는 육백짜리 캔디 처음 봤거든요. 요 비지오 허니가 진짜로 유명한 이유가 청정지역 마누카 허니를 계속해서 공장처럼 찍어내는 게 아니라 한 땀 한 땀 하루에 딱 정해진 양만 소량을 만들어내고 나서 더 이상 만들지 않아서 그래서 솔드 아웃이 너무 크게 빨리 되거든요. 저희가 호주 본사에서 직접 받아가지고 이렇게 보내드려요. 그래서 지금 가격 할인은 처음이라고 계속해서 저처럼 다달이 시켜서 드시는 분들 계속 주문 주시고 계시고요. 궁금하신 분들 댓글을 왜 이렇게 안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다섯 분께 어, 마누카 꿀을 두 개씩 넣고 마누카 캔디도 하나씩 넣어서 제가 오늘 보내드렸거든요. 음, 드셔보세요. 딱 드셔보시면 아실 거예요. 정말 아, 이거 너무 괜찮다. 음, 이렇게 금액 할인 클 때 구매하시는 게 좋고요. 요즘에 가격이 다 왜 이렇게 올라요 하실 텐데 그만큼 원재료 값이 너무너무 상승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도 저희 집냥 다이어리 저 휘맘은요, 정말로 최저가 정책으로 여러분들께 정말로 최저가로 보여드리려고 늘 노력하고 있거든요. 음, 늘 고객님의 입장에서 본사 놈들과 싸워서 가격을 후려치고 선물 더 넣어달라, 배송료 그냥 내가 낼게 해달라, 저는 맨날 이런 걸로 싸워요. 근데 타 셀러들이 뭐라고 한대요. 집냥 다이어리만 선물 더 챙겨주고 가격 더 깎아주고 막 배송비 내주고 이러니까 타 셀러들이 막 뭐라고 해서 그걸 못하게 하는 업체가 많았거든요. 근데 어떡해요. 저는 뭐 장사하고 돈 많이 벌고 이러려고 시작한 공구가 아니었기 때문에 애초부터. 그래서 여러분들과 좋은 거 진짜 공구 가격으로 좋게 같이 먹고 싶어서 항상 진행을 해왔고 여태까지 그렇게 해왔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가 진짜 손해보고 드린 적도 되게 많아요, 사실. 근데 저는 그래도 계속해서 진행을 하는 게 그래도 저 믿고 계속해서 주문 주시고 저희 마켓 브이아이피도 많으시고 그런데 이제 브이아이피도 이제 진행을 못하게 됐잖아요.
아, 그래서 좀 슬프긴 해요, 정말. 오 퍼센트 할인권이 굉장히 크거든요. 금액이 클수록 오 퍼센트 할인 뭐 오만 원, 칠만 원 이렇게 공급 가격에서 더 할인을 받으셨었는데 못 받게 되셔서 제가 더 속상해서 진짜 브이아이피 정책 생기고 나서 지금 이, 삼 년째 계속해서 브이아이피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은 제가 브이아이피 제도 꼭 되살려가지고 다시 브이아이피로 그냥 재등록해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요즘에 경기가 많이 어려워요, 여러분. 진짜 어렵지 않은 곳이 없고 자영업자분들 진짜 힘내세요. 하루에 수십 곳의 사업장이 문을 닫고 있는 현실이라고 합니다. 음, 사실 그렇다 보니까 저희도 판매량이 예전 같지는 않지만 저는 늘 그래도 여러분들 편에서 늘 응원하면서 최저 가격으로 최고의 제품을 찾아서 마루타 많이 해서 진짜 비교해보고 정말 좋은 것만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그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자꾸 장난치고 뭔가 저의 진심을 훼손시키는 회사들이 있어서 정리를 좀 하면서 제가 어, 일정도 좀 많이 늦어지고 했는데 보여드리고 싶은 좋은 것들과 좋은 가격들이 너무너무 많아서요. 제가 이번 달에는 샴푸 드디어 몇 년 만에 샴푸를 찾았어요. 샴푸랑 그리고 이것저것 많이 보여드릴게요. 음, 그러니까 비지오허니도 믿고 드셔보세요. 효과는 정말 좋아요. 그래서 계속해서 달아서 주문 주시는 분들 많고요. 제가 실제로 효과를 보고 있어요. 제가 감기 안 걸린 적이 없거든요. <laughs> 정말. 그래서 저희 엄마도 드시고 계시고 정말 많은 건강적인 이득적인 부분들을 다 두루두루 챙길 수가 있으니까 요거는 안 먹으면 손해인 것 같아요. 정말. 제가 이렇게 막 말씀드리고 추천드린 이유는 하나밖에 없어요. 제가 진짜로 여러 가지 먹어보고 말씀드리잖아요. 가격 대비 효능이 너무 좋고 가격이 진짜 삼분의 일 값으로 저렴한데 효능이 이렇게까지 높은 거는 진짜 비지오허니만한 게 없는 것 같아서 제가 계속해서 거의 오픈하고 거의 한 달에 한 번씩 재주문 요청으로 계속해서 오픈을 해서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음, 감사합니다. 제가 여러분들 혜택 더 챙겨드릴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고 더욱더 목소리 높여서 여러분들 이득을 챙길 수 있게. 요 아이 주말까지 주문 이어갈게요. 놓치지 마세요. 늘 감사합니다.